뭐 그렇게 차려입으니까 또 봐줄만 하네. 응? 확실히 우리 같은 애들은 기럭지가 되니까. 우리가 초면이고 우연이지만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인생은 우연의 연속이고 그 우연을 소중히 생각해야 좋은 인연이 계속되는 거라고요. 원래 안 되는 건데 내가 망봐줄 테니까 얼른 골라봐요. 이쪽은 옷이 괜찮고 저쪽은 신발이 괜찮고. 이 동네가 부자 동네라 그렇게 막 새 거를 갖다 버리고 그런다니까. 그래서 뭐 다른 애들은 무료급식 준다고 저기 서울역에 가 있는데 아, 나는 이 동네 못 뜨잖아. 내가 굶으면 굶었지 패션을 포기 못하는 스타일이거든 내가. 뭐 암튼 당분간은 노숙 생활해야 되는 처지 같은데 타이밍이 안 좋아. 혹한기거든. 냉장고 박스 포장했던 스티로폼 박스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잘 찾아보라고. 그런 게 노리는 애들이 많아서. 아, 쟤네들. 쟤네들 얼핏 보면 부럽지? 집에 갈 때 막 퇴근 시간에 집에 가고 말이야. 근데 쟤네들도 집 지들 거 아니야. 은행 거지. 전문 용어로 하우스 푸어라고 집 있는 거지들이야. 은행 거지들. 음, 쟤네들 어깨 봐. 축 처져 있잖아. 그게 다 은행에다 빚 갚아야 돼서 그래. 응. 저기 봐. 쟤네들 다 명품백 든 거 같지? 막. 응. 비가 온다고 가방을 머리 위에 쓰고 가잖아. 저런 건 짝퉁이야. 가방을 신단지 모시듯이 품에 안고 가잖아? 그런 게 진퉁인 거야. 그래도 쟤네들보다 우리가 더 낫지. 우린 빚이 없잖아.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건 딱 세 가지. 냉기, 열기, 허기. 돈? 아씨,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? 어때? 내가 한번 만지게 해줘?